사귀자는 거네. 결혼하자는 거네. 지금 당장 결혼해.
아니 미친, 이거 또 연기예요 이거? <laughs> 유감이네.
그건 네가 찾아봐야지. 인생은 원래 혼자야.
대박 사건! 어떡해?
어떡해. 일단 나는 했어.
난 했어.
우린 이미 해버렸는데?
아 진짜? 말은 여기까지만 하고 속으로 생각할 것 같아요. 그 일찍 일어나지 그랬어.
어쩔 수 없지. 누군간 있지 않을까?
아 그러게 왜 늦잠을 잤어? 일찍 일어났어야지.
다른 수업은 신청했니?
나한테 도와달라 그러지.
속으로는 이 시간에 빨리 수강 신청해야지 뭐 하는 거야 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도와줍니다.
미쳤어? 왜? 너 어제 늦게 잤어? 알람 안 맞췄어?
괜찮아? 뭔 일 있었어?
어쩌라고 병신.
병신. 꽃이다!
다른 교양 뺄 테니까 뭐 하나라도 같이 들어보실?
어떡해. 잠이 <laughs> 많을 텐데. 잠깐 어떻게로 시작해서 어떡하지?
야, 어떡하냐. 피곤하겠다 야. 속으로 이제 생각할 것 같아요. 한 명 깔고 가겠다.
잘 다녀봐. 미래가 암울하구나 너.
너 괜찮겠어?
학점 망하는 거 아닐까?
아 그러니까 왜 늦잠 잤냐?
졸려서 죽지는 않을걸?
그거라도 해야지. 학점 채워야 되니까.
모닝콜 해줄게. 이거 노력해야지. 화이팅!
개 피곤하겠다 야. 어떡하냐? 화이팅해.
화이팅. 속으로는 어쩌라고.
뭐 어쩔 수 없지. 일단은 그거 먼저 잡고 나중에 취소 자리가 나오면은 그거는 잡자.
교수님한테 빌러 갈까 우리? 물론 나는 같이 안 가지고 문 열고 너만 넣고 난 나올 거야.
네가 자초한 일인데 어쩔 수 없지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.
자, 아침에 1교시로 짠 이유가 뭐야? 네가 늦잠을 자서 짠 거잖아. 에이요, 너 20살 넘었어. 책임감 어디 갔어?
쎄한데? 야 계속 해봐 일단 더.
야 조심해라. 다단계 회사에서 옥장판 파는 것 같으니까.
철수 잘생겼니? 아 그러면 키스 갈겨? 단톡도 아니고 갠톡이면 누가 봐도 관심 있는 거 아니냐?
할 수도 있지. 같이 들을 사람 구하기?
사귀자는 거네. 결혼하자는 거네. 지금 당장 결혼해.
글쎄 나 잘 모르겠는데 걔한테 한번 카톡 해보는 게 어때?
뭐? 야 어쩐지 눈빛이 다르더라. 야 100%야 100%. 넌 너무 생각이 많은 것 같아. 카톡 할 수도 있어.
100% 관심 있다.
아 대박, 야 좋겠다 야. 속으로 재밌는 일을 펼쳐졌으면 좋겠다 생각할 것 같아요. 고백을 했다가 차인다든가.
뭐 걔가 너랑 친해지고 싶거나 그냥 너랑 같은 시간표라서 연락을 한 거겠지.
조별할 사람 없나?
아니야. <laughs> 꿈 깨.
걔 혼자 수업 듣는 거 아니야?
썸 있었어? 뭔가 있었어? 뭐야 뭐야 말해봐 빨리 빨리.
친구가 없나 봐.
밥 한 끼 사. <laughs> 교환하자. 얼마 줄 거야?
필기의 질에 따라 달라. 깔끔한 거 2만 원, 악필인 거 8,000원.
그거는 있는데 점수를 잘 받은 게 아니라서.
아 그거는 뭐. 근데 나 그 수업 점수가
미안. 학원데요?
내일 갖고 올게.
언제까지 줘?
아, 미안. 나 그 수업 듣긴 했는데 필기하는 걸 깜빡했다. 진짜 미안. 마음속으로는 어디서 숟가락을 얹으려고 그래. <laughs>
수업을 잘 안 들어서 필기가 없어. 속으로는? 속으로 진짜 필기가 없는데.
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나중에 찾아볼게 한번 하고 까먹을 것 같아요.
모르는 거 있으면 알려는 줄게. 하지만 보여줄 순 없지.
그런 거 잘 안 보여주는 거 알잖아. 원래 이런 거는 자기가 잘 챙겨야 되는 거야.
우리 혼자 강하게 살자 친구야. 하다가 안 되면 내가 보여줄게.
내가 왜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이 새끼 이거 안 되겠네? 남산으로 올라와 이 자식아!